제가 수돗물을 어, 생수처럼 바로 맛나게 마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수돗물을 이런 유리컵이나 아니면 유리병에 담아 놨다가 하루 아니면 몇 시간 뒤에 마시게 됩니다. 그러면은 수돗물에서 나는 독특한 냄새, 그 화학적 냄새, 소독 냄새가 사그리 사라집니다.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 수돗물을 받아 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몇 시간 후에 여러분이 지금 마시고 있는 생수하고 같이 비교를 해 보십시오. 그러면은 전혀 둘이 어떤 게 생수고 어떤 물이 수돗물이 비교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수돗물은 우리가 가장 믿고 마실 수 있는 확실한 물입니다. 이것은 도가 아니면은 시가 어, 책임지고 우리 가정에 에, 공급하고 있는 물이지 않습니까? 이것보다 더 안전한 물이 어디 있습니까? 여러분도 앞으로 여름에 시원한 물을 마음껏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택해 보십시오.